영란 언니, 어, 지금 찍고 있어요, 언니. <laughs>
노랗게 노랗게
날씨 짱 좋아. 오늘의 운전기사는 수원 보라돌이님.
가을에는 홍화.
수원에서부터 지금 <laughs> 포항 울산까지 열일해주고 있어. 살려줘 외친다, 살려줘. 날씨 너무 좋고요.
가을이다, 가을.
뭐 하시나요?
가을, 가을, 노가다합니다.
뭐 하시나요?
홀덤하기 전에
자세가 아주.
무 생각을 해야 되네. 무 생각.
드디어 부산에, 아, 부산이래, 어디죠?
차를
울산 도착!
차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장거리 운전 쉽지 않아. 지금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우리는 커피를 마시러 갈 거예요.
할리스,
할리스.
할리스. 울산 할리스는 좀 다르나?
오, POPL 팀프로 나도 붙였어.
다 부셔버려.
부셔버려. 부셔버려.
네, 배도 부시고 아이비에스에스 부시고.
아, 근데 울산 태어나서 처음 와봤어요.
근데 뭔가 엄청 평화로운 도시 같아.
어, 날씨가 엄청 좋는데?
날씨 탓이겠지?
그치, 그치. 그런가?
그치. 왜냐면 핸디들은 엄청 불도저시잖아. <laughs> 날씨는 이렇게 행복한 날씨인데 핸드만 들면 올인이요. <laughs> 올인이요.
올인이요. 무서워. 지금 약간 절어있어, 여기. 울산의 기운에 절어있어.
절지 마, 절지 마,
절지마 케이씨. 할 수 있어.
절지 마. 할 수 있다.
견뎌. 어, 올라가시. <laughs> 여긴가, 우리? 지금 아이비에스에스 울산점.
들리실 때 엔츠도 한번 들려주세요.
에? 엔츠요? 우리 여기 갈까?
<laughs> 자, 잘리면 엔츠 가면 되겠다.
나스라로? 잘리면은 나스라로 엔츠 가는 걸로? <laughs>
눈, 코, 입 노래타운도 좋아.
눈, 코, 입 노래타운.
<laughs> 어.
눈, 코, 입 노래타운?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지금까지 다 빙봉. 후광이 비치는데 여기?
플레이어분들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미디움 레이즈 안 됩니다.
어, 강아지가 많아. 테이블이 짱 많은데?
엄청 깨끗하다.
플레이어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일 레벨. 일 레벨, 일 레벨.
지금 두 테이블 돌고 있어요. 오늘은 울산, 대전, 포항 콜라보 이벤트. 엄청 넓다. 지금 울산 아이비에스에스에 와 있고 오늘 케이피티라는 대회를 하기 위해서 참가하기 위해서 왔는데 케이피티가 지금 경북권에서 엄청 엄청 핫한 대회라고 합니다. 지금 포항, 울산, 대전 분들의 매운맛을 보러 왔습니다. 제가 잘 견뎌낼 수 있을지. 일단 시드권 너무 예쁘죠? 일단 저에게는 지금 두 개의 목숨이 있거든요. 오늘이 두 장 buy-in이에요. 그래서 두 번의 목숨이 있습니다.
두 번만 하실 계획인가요?
일단 두 번으로 해보는 걸로, 빠테 가보는 걸로. 일단 빠테 열심히 해서 가볼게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빅보스님 따라서 쫄쫄쫄. 이게 내일 트로피래요. 오늘은 트로피 없나요?
오늘은 없어요.
왜요?
네.
오늘 제가 일 등 할 건데 없어요?
<laughs> 예, 없어요.
<laughs> 오늘 없어? 아쉽다. 케이피티 트로피 코리안 포커 투어 챔피언십, 이게 울산 포항권에서 있는 케이피티 대회라고 합니다. 포카리님,
포카리님.
케이피티 대회 많이 참가해보셨나요? 아, 왜요?
아닙니다.
<laughs> 인터뷰해줘요.
부끄러워요. 아, 좀 부끄러운데.
부끄러워요?
네.
알았어, 얼굴 빨개지셨네.
네.
그러면 여기 블라인드 딜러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게임도 치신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케이피티 대회 설명 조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어,
잘 모르시나요?
경북권에서 일단 진행 중인 대회고 아마 피오피엘이랑도 콜라보하고 이제 시드권도 교류가 된다고 해가지고 아마 나중에 POPL 시드권 가지고 계신 분도 놀러 오셔서 참가하시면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어. 딜러님 성함이나 혹시 닉네임 있나요?
저 이름은 박청길이라고 하고요.
네.
닉네임 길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길이요?
네,
아, 다음에 테이블에서 꼭 만나 뵙는 걸로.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샤이 가이다. <laughs> 레지 안 하세요?
아, 백이백에 견딜 자신이 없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좀 기다렸다가.
이거 선물 받았습니다.
진짜?
블라인드 Protector 뒤에 케이피티.
반짝반짝한데? 행운의 protector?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여기 핸디분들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이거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핸디분들은?
아, 그래? 그래? 난 또 내가 되게 특별한 줄 알았지 뭐야.
아마 오늘이랑 내일까지 대회가 있고 내일은 트로피가 있는 대회인 것 같아요.
지금 스물한 분 레지하셨고 아직 일 레벨 이십 분 블라인드. 저는 아직 언제 레지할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laughs> 가쁜 드림 얘기. 혹시 어느, 어느 지역 핸디분이세요?
아, 저는 울산 지역이요.
울산이요?
네.
아, 여기 근처시네. 여기 핸디분이세요?
네네네.
아, 케이피티 참가해 보셨나요?
아니요, 아직 참가
처음이에요? 아, 저 처음인데. 홀덤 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게 한 사 개월 정도?
어, 진짜요?
네.
어, 얼마 안 되셨구나. 오늘 같이 파티 가시, 가시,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laughs> 어? 아는 얼굴 등장. 왜, 왜 뒤로 점점 물러나는 거야? <laughs> 제가 내가 무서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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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다가오는데?
본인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브라돌이라고 합니다.
에이케이에이 보라돌이고 체인저스 이상은 팀프로님?
네.
맞죠?
네.
다들 왜 이렇게 샤이 가이야? 나랑 인터뷰하기 싫은가 봐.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낯을 좀 가려서 그래요. 카메라 울렁증, 카메라 울렁증.
오늘 각오 한 말씀.
살아만 있고 싶어요.
화이팅 화이팅. 우리 같이 온 멤버잖아.
파이팅!
같이 살아서 가야지.
그치, 그치.
다 딥 런 해가지고.
딥 런이란 걸 못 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오늘 딥 런 할 거니까 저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같이 가야 되니까.
그,
대답이 없어.
아, 일단 차에서 좀 자고, 자보고는 있을게, 일단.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혹시 근데 중간에 전화했는데 전화 안 받으면 올라간 줄 알면 돼, 그냥.
화이팅. 그럼 나 어떡해?
어?
울산 미아 되는 거 아니야?
하면 그 택시 타고 오면 되지.
아, 너무 비싼데? POPL 패치 수여식. <laughs> 행운의 패치. 이거 붙였으니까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laughs>
빅 육백입니다. 라이프 테이블 딜러 스탠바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지. 삼 레벨 레지. 지금 벌써 오십 분 판매하고 있어. 와우. 파이팅. 네, 칠만 칠. 지금 팔 레벨 끝나고 브레이크인데 벌써 백 엔트리 나왔어요.
좀 지진 않으셨나 보네요.
백 엔트리. 핫해 핫해. 이제 디너 브레이크.
와, 다들 칩이 너무 많아. 칩이 왜 이렇게 많죠?
현재 상황이 어때요?
저는 그냥 스타팅입니다.
스타팅.
한번 큰 베팅으로 쏠렸다가, 쏠렸다가?
응. 썰렸다가 일어나다.
잃었다가, <laughs> 정정, 잃었다가, 다시 킹 포켓 들어와서 올인 shove 가서 이겼는데,
정정. 예, 예. 아! <laughs>
저, 저 좀 찍어주세요.
아, 미안, 미안. 강아지가 더 중요한데?
저희 starting chip을 만들었습니다.
난 starting board 없다고.
어렵다.
여기 막 트로피도 많은데? 오, 에프피, 씨오피, 버닝.
다 더블 에프피네?
여기 막 먹을 것도 있고요. 간식, 간식.
귀염둥이 마이쮸.
귀염둥이 마이쮸. 여기 막 마실 거 다 즐비되어 있습니다. 엄청 깨끗해요, 시설이. 나는 내 칩 확인하러 갈게. 지금 팔 레벨이고 나 얼마 있어? 오만? 오만밖에 없네? 몇 bullet 하셨어요?
묻지 마세요. 포블렛입니다.
진짜로?
네.
너무 세게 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나랑 은정이 누나랑 나랑 지금 한 사람한테 칩을 다 주고 있어.
벌써 그게 아니고 나왔다. 어. 아, 진짜?
테이블에 어마어마한 빌런이 있어. 정신병이 걸릴 것 같아요 지금.
화이팅, 화이팅! 멘탈 잡아, 멘탈 잡아.
저랑 은정이 누나는 저 빌런을 자르기 위해 같은 테이블에 계속 앉고 있습니다.
저 관람차 있다. 이따 잘리면은 저거 타러 갈까? <laughs> 관람차 타러 갈까? 오 등부터 money in인데 열일곱 명 남았어요. 열일곱 명. 지금 bubble time이에요. Bubble time. Semifinal. 나는 근데 에버가 십 비비야. 에버가 십 비비고 나는 오 비비 있나? 아무튼 지금 bubble time입니다. 꼭 money in을 하도록. Money, money.
네, 삼비비 있어요.
Money.
사랑합니다.
<laughs> Money in 축하드립니다.
아까 빨간색 하나 있었는데 제가 뺐습니다.
카페에 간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니, 지금 네 시에 와서 one bullet으로 몇 시간 쳤지?
자, 그러면 울산 아이에스에스에서 진행된
열 시간? 열 시간 아니지. 여덟 시간 쳤는데 드디어 빠테로 왔어요.
울산 아이에스에스 도전 블라인드, 포항 블라인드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지금 백오십 엔트리를 뚫고 최후의 구인이 남았습니다.
백오십 엔트리.
대망의 final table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
화이팅!
지금 에버가 이십 비비도 안 되고 십사 비비 정도 돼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홉 분 올라가신 것을 지금 축하드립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소개하겠습니다. 자, 일 번 플레이어 울산 아이에스에스에서 게임하시는 닉네임 제이슨님이십니다.
얘기한다 이제. 이렇게까지 해주는 거라고?
백십만 포항 빅블라인드에서 호카이 닉네임 쓰고 계십니다.
난 육 번. 행운의, 행운의 자리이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가보자고.
자, 현재 팀 리더로 계십니다.
가보자고.
호카이님.
팀리더 다음 자리.
자, 육 번 플레이어 피오플 팀프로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케이씨님입니다.
케이시 화이팅!
자, 칠 번 분 대전, 멀리 대전에서 오셨습니다. 자, 이름은 이승훈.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야.
축하드립니다.
팀리더님 왼쪽 자리.
이백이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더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오히려 좋아.
팀리더 뒷자리가 좋아.
개인으로 개인으로
아무도 안 괴롭혀, 그치?
응.
참가하신
일 등 가져오자.
일 등 할 거야?
POPL 화이팅!
축하드리겠습니다.
파이팅!
POPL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플로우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저도 가는데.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올게요. <laughs>